K-미신의 끝판왕.
결혼식 관련편. 여인천하.
이런 거지. 내 결혼식을 앞두고 친구 결혼식이 있어. 가면 안 된다.
근데 이거 옛날에도 많이 물어보셨어.
<laughs> 맞아, 맞아.
어.
그거랑 장례식장이랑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어떤 큰 행사를 앞두고 있으면 가면 안 된다.
부정 타는 곳은 최대한
음, 맞아,
그렇지.
피해라, 이제 이런 거지.
맞아.
저희가 라이브 때 또 이런 미신들이 나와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다 해가지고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음.
결혼식 전에 남의 결혼식 가면 안 된다는 거는 복을 빼앗긴다.
빼앗아온다. 나의 행복을 네가 가져간다.
그지? 약간
약간
아, 그런 거였어?
그런 거지 뭐.
그런 거야.
아.
좋은 일을 앞두고 다 이제 가져간다.
주변에 지인이 한번 이런 거 당했어.
응.
정말 내 진짜 친한 친구인데 안 왔어, 결혼식에.
진짜로? 어어어.
의가 상하는 거지, 사실은.
<laughs> 상할 수 있지.
근데 이해를 해보려고 하는데 나도 참 기분 나쁠 것 같아.
쉽지가 않다.
어.
난 동기 결혼식 안 갔는데.
너가?
어.
너 미신 믿어요?
아, 조금요?
아니, 근데 이제 어른들이 얘기를 하면,
없지 않아? 그치, 어른들이 가지 말라고 그러니까.
어,
그래서 뭐, 미안해. 이러고 못 갔죠.
그 친구랑 연락하나요?
그치. 에.
어, 해요?
<laughs> 아, 돈 많이
어, 친구가 성격이 되게 좋나 보다.
아니, 근데 반대로 생각해봐.
내는데.
나 막상 내 결혼식에 교회 당한다고 친구들 못 온 애들 많아요.
응. 일요일에?
그건 이해할 수 있어, 없어?
오. 아니, 왜 그랬을까?
교회가 더 중요한 거지.
음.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축의금 좀 많이 했나요, 그럼?
나도 안 갔지만 축의금은
어,
그치,
보냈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왜냐면 그 축의금 다시 돌아올 거잖아.
어, 어.
15일 뒤에 내가 결혼을 하는데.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네요, 맞네. 결혼식 앞두고는 이런 게 있고, 또 결혼식 앞두고 장례식장. 장례식장일 때는 부정 탄다.
이거는 임신 중에서도 얘기 많이 하잖아.
음, 음.
그치.
출산을 앞두고 나서는 장례식장 최대한 가지 말라고 하니까.
맞아요, 맞아, 맞아.
이런 미신들 어때요?
나는 애 임신하고 나서 갔었으니까 미신보다는 내가 되게 힘들더라고.
그런 약간 우울한 감이나 이런 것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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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갔을 때?
어, 갔을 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나는 솔직히 적당히만 신경 쓰지 엄청 많이 신경은 안 쓰는데 소아 임신하고 있을 때 시댁에 오빠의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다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장례를 2번 치렀는데 나는 절대 못 오게 하시는 거야.
음, 음. 어,
나는 그래도 오빠가 되게 좋아하셨던 할머니고 막 그러니까는 병원 앞에까지 갔는데 절대 차에서 못 내리게 어른들이 막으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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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그런 경우는 있었어. 엄마 돌아가셨을 때 다른 분이 임신을 하신 거야. 똑같이 장례식장 밖에 계셨어. 남편이 대신 들어와서 나는 밖에서 만나고. 근데 참 아내는 안 들어왔지만 되게 위로가 많이 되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건 난 괜찮은 것 같아.
그쵸.
앞에.
맞아.
어.
앞에까지 오는 거나 아니면 정말 축하를 전달해주는 것까지는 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야, 내가 무슨 네 결혼식에 왜 가? 야, 가서 나 부정 타라고?
<laughs>
초대한 적 없어.
안 와도 되거든?
<laughs> 어.
막 이렇게.
설레발 no no?
<laughs> 또 아는 미신들, 결혼식 생활 전반에 관한 미신들도 있잖아요.
<laughs>
예를
음.
전
들면 칼과 도마. 칼과 도마는 시댁에서 사야 된다. 내가 사면 안 된다.
왜?
왜?
몰라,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
어, 갑자기 생각났다. 한복한 거. 그래야 잘 산다고. 어, 그래서 내 한복 얘기하셨어.
신랑 신부 한복이요?
그래서 나는 맞췄거든.
아, 신부 한복.
어, 신부 한복.
그 예물에 진주는 안 된다는 거? 진주가 그
조개 눈물 이렇게 들어서?
맞아, 맞아.
바다의 눈물 막 이런 거니까 가지고 있다가 눈물 난다 얘 이런
뭐, 눈물, 눈물. 어,
정말 미신들 많네요.
거.
<laughs> K-미신.
어, 맞아.
근데 K-미신은 참 반은 흐트러들고 반은 그냥 들어야 되는 게 뭐냐면 요즘 소아를 키우면서 느껴요. 이빨 안 닦으면 도깨비가 와가지고 우리 소아 이빨 다 뽑아간다.
어,
이거랑 똑같은 것 같아.
옛날에 망태 할머니, 망태 할아버지.
너 빨리 안 자면 망태 할아버지가 와가지고 잡아간다.
어,
이거랑 똑같은 것 같아.
어,
사람들이 결혼식장이든 장례식장에 너무 많이 모이는데 이제 이런 좀 또 코로나 같은 거라던가 이런 전염병이 옛날엔 많이 돌았으니까 최대한 사람 많이 모이는 곳을 피해라 라고 얘기를 하면 그냥 그렇게만 얘기하면 됐는데 거기다 이제 스토리텔링을 더해준 거죠.
음, 음, 그치. 음,
그래.
맞아.
부정 탄다 이렇게.
부정 탄다. 복 날라간다.
문지방 밟는 것도 솔직히 이해 안 가잖아.
그래.
책상 모서리 앉는 거.
이해 안 가잖아.
<laughs>
남자가 여자한테 신발 선물하는 거 아니고.
안 된다고.
아, 그런 것도 있다.
서로 모든
어.
바람 난다 뭐 이런 거.
다. 아, 뭐 미역국 먹고 미끄러지는 것도 뭔데?
<laughs> 맞아.
나는 그런 말 하면 좀 사주고 얘기를 해.
<laughs>
다 그런 거 미신이라고 안 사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치, 뭐 그런 것도 <laughs> 아, 그런 핑계 대면서 내가 알고 있는 거기 걸면 이별한다.
덕수궁 돌담길 한번 걸어보고 싶어. 건물 예쁘잖아.
맞아, 이뻐요.
그치.
그럼 누구랑 거길 걸어야 돼?
사진도 이쁘게 잘 나와.
혼자 걸어야지 뭐.
<laughs> 미신들 이렇게 또 나열해 보니까 별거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
거기 커플들이 하도 많이 오니까는 솔로가 이빨 갈면서 소문낸 거 아니야?
음. 언니는 평소에 미신을 잘 믿는 편이다, 아니면 아니다?
언니는
기독교니까 안 믿는데 가위는 좀 믿게 됐어요.
가위, 아,
가위 걸면 집 나간다.
가위 걸고 집 나간다.
가위 걸고 집 나갔나요?
네.
네.
이 언니 얘기 듣고 가위 걸고 집 나갔고 작가님도 이번에 가위
<laughs> 어.
가위 걸었지.
걸고 나갔잖아.
근데 그 가위가 잘 되는 고깃집 가위를 훔쳐와야 된다면서요.
아, 그래.
아, 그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아, 그것도 있어요?
어.
그렇게 가위를 걸어야 된대. 내가 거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었는데.
그때 언니가 그랬어. 내가 우리 집에 가위 그냥 책상 위에 올려둘 테니까 네가 알아서 훔쳐가라고.
그러니까 이 가위를 걸면서 잘 됐으면 좋겠다는 염원이 이뤄진 거지. <laughs> 그렇지, 겸사.
겸사겸사죠.
겸사겸사.
겸사겸사.
좋게 좀 뭐 꿈보다 해몽이죠, 뭐.
맞아.
어때요, 토토는?
반은 믿고 반은 안 믿는 것 같아. 엄마가 했던 말을 보면 일단 의심이 들잖아.
음.
왜 자꾸 뭘 하면 복 나가고 우리 엄마 꼭 생일날 아침에는 미역국 꼭 먹어야 되고
그쵸, 그쵸.
어.
떡 먹어야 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딱해. 음.
막 계속 얘기를 해서 먹었어 안 먹었어. 동짓날 또 뭘 먹어야 되고 이런 거 엄청 챙기는 스타일인데 엄마랑 같이 살 때는 뭘 그런 걸 굳이 굳이 하나씩 하나씩 따져 이랬는데 엄마랑 안 살지만 이게 내 머릿속에
동짓날 애군이를 없앤다, 이렇게. 음. 있지.
있지.
와버린 거죠.
와버렸어.
근데 또 우리 오빠가 이런 걸 또 막 그렇게 막 따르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때 놓치면은 그냥 놓친 대로 보내고 뭐 내년에 다시 챙겨 먹으면 되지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만약에 중요한 행사가 있으면 뭐 장례식 갔다 올 때 뭐 어디 잠깐 들렸다 와.
소금 뿌려?
아니, 뭘 소금을 뿌려.
아니 편의점.
그렇지. 어디 잠깐 들렸다 와는 하는 것 같아.
아, 그런 거야. 아, 소금 뿌리는 거 아니고요?
뭘 소금을 왜 뿌려요?
소금은 안 뿌려도 되고 팥을 뿌려야지.
<laughs> 아, 또 정확하게 또 알고 있네요.
아.
근데 이제 팥을 요즘 시기에 뭐 뿌릴 수가 없으니까 어디든 잠깐 들렀다
그렇지, 그렇지. 어디 잠깐 들렸다
들렸다 오는 거구나.
와라. 나 얼마 전에 그거 무서운 거
와라, 이렇게.
뭐,
봤어. 내가 얼마 전에 소아랑 같이 놀이터 놀고 집에 가다 100원을 주워가지고 아싸 100원 이러고 임서 주머니 넣어줬다.
어.
이거 너 가져라 이러고서 그러고서 어젠가 그제 인터넷에서 글을 보는데 길바닥에 떨어진 100원짜리 500원짜리 주워오지 말라는 거예요.
어.
왜?
어떤 사람이 엄청 무서운 흉몽을 꾼 거지. 근데 이 꿈을 팔아야 되잖아.
어.
근데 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100원짜리를 해가지고 바깥에 던진대.
거기서 그러다가, 아.
그걸 줍는 사람이 사가는 거래. 이런 얘기를 들은 거야.
아.
오, 이것도 미신이긴 하지만 되게
어.
근데 그러니까 그거 있었잖아.
무섭다.
주운 돈은 빨리 쓰란 얘기는
어,
맞아, 맞아, 맞아.
있어. 근데 그게 여기서 파생된 것 같은
맞아, 맞아.
그런가 보다.
거죠.
어.
그래서 그걸 듣고 그 100원 내가 어디다 놨지? 기억이 안 나!
<laughs>
나 그 100원 어디다
되게 신기하다.
되게 신기하고 안 믿기는데 재밌네.
재밌다.
재밌죠.
오, 이런 게 있네.
역시 스토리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
확실히 믿음이라던가 종교라던가 이런 것들은 그냥 자기 생각에 따라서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응. 맞아, 맞아. 근데 어른들이 진짜 좀 마음에 걸린다. 그럼 나도 좀 마음에 걸리게 되는 거지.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엄마 아빠가 교회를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나 어렸을 때 장례식장을 가본 적이 거의 없어.
응, 응. 그래. 안 데리고 갔구나.
어, 어,
여기도 결국에는 K 기독교인 거야.
어,
<laughs>
<laughs> 유교 사상과 지금 도교와 이게 다 섞여 있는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래.
상황인 거지.
결혼식을 앞두고 이런 미신 좀 걸린다 하는 경우는 만약에 내 결혼식에 친구를 초대하고 싶으면 그 친구 결혼식도 가는 게 맞다.
맞아요, 맞아요. 어, 그치.
가줬으면 가야지. 그치. 그리고 또 조문이 가기 어렵다면 가족이라도 대신 보내서 좀 성의를
그래, 그래, 그래.
그래요.
표현하자.
그러니까는 솔직히 그 자리에 오고 안 오고는 그거 갖다 삐지는 사람 많이 없는 것 같아.
응. 그렇지,
맞아, 맞아.
근데
그렇지.
아니, 요새는
그만큼 나를 더 축하해줬으면 오케이잖아.
응.
통장에 돈 들어오면 괜찮아.
맞아.
어, 이거 아니야?
그래, 그래.
그래.
오지 마, 오지 마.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이러니까. 맞아요.
마음만 표현하면 된다.
마음만 표현하면 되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근데 막 난 이런 거를 구질구질하게 얘기 안 하면 되지.
그렇지.
음,
아, 그치.
아니, 나는 가고
맞아, 맞아, 맞아.
되게 구질하다?
싶은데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얘기하면
어,
그냥 다른 얘기로
돼.
그래.
그 요즘엔 진짜 코로나 때문에 그 이해를 좀 어느 정도 해주고 가는 면이 없잖아 있어.
바꿔버리던지. 아니, 나도 그 교회 때문에 못 온 친구들이 다,
맞아요.
응, 응.
소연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난 근데 그날 금요일 꼭 가야 돼.
음, 음, 음.
가, 괜찮아. 그만 얘기해.
<laughs> 어쨌든 못 오는 건 나한테는 똑같기 때문에.
맞아.
그래.
그치? 그리고 어르신들이 미신 같은 거 얘기하시면 좀 그것도 알아서 좀 잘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센스 있게 넘기세요.
네, 센스!
야호, 오케이다. <laughs>
<laughs>